네, 반갑습니다. 네, 국대티비입니다. 제가 드디어 헌혈 삼십 회 지금 달성을 했거든요. 어, 제가 이제 처음 이제 헌혈한 것은, 어, 고등학교 때 이제 처음 한번 해보고, 그 다음에 성인 돼서 한번 해보고, 그 이제 작년 이제 삼월부터 제가 이제 헌혈을 우연치 않게 또 하게 되다가, 어, 이렇게 좋은 일 같아서 제가 그, 그 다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지금 하게 됐거든요. 그래서 제가 작년 삼월 이십일쯤에 이제 했거든요. 그래서 뭐 올 구월쯤에, 이천이십일 년 구월쯤에 이제 삼십 회를 달성을 했습니다. 와. 그리고 지, 지금은 한 삼십사 회까지 지금 한 상태거든요. 일단은 그 헌혈 이거 보여드릴게요. 네. 뭐뭐 받았는지. 헌혈 이제 삼십 회를 하면 은장을 줍니다. 이거요. 와, 멋있죠? 네. 그리고 이제 이거 헌혈증, 이거 포장증이죠. 은장 했다는 거. 네. 네. 어우, 멋있습니다. 네. 그리고 또 사은품으로 전에는 이제 쑥 뭐냐 그 만년필 줬다는데 그 분량이 좀 있어서 그 얼마 전부터 이제 바뀌었다고 해요. 수건으로. 어우, 수건요. 어우, 상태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네, 뽀송뽀송하니. 어우, 아, 이거 잘 써야 되겠네요. 아. 헌혈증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까지 한 거. 여기 지금 헌혈증서. 어휴, 많이 있죠? 네. 아유, 헌혈증서. 이거 헌혈증서는 지금 한 삼십 몇 장 되는데, 요것은 제가 더 모아서 그 좋은 곳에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그리고 제가 이제 그, 거기서 이제 뭐 하면은 또 뭐 주잖아요. 뭐, 저는 그 햄버거권 받았습니다. 햄버거권이요. 한, 이것도 한 삼십 몇 장 되는데, 요건 제가 이제 조만간 기부 한번 해보려고요. 기부요. 제가 이제 기부 같은 건 안 해봤거든요. 뭐, 저도 뭐 사는 게 뭐 변변치 않아서. 근데 이거 그 지금 햄버거, 불고기 햄버거 세트권이거든요. 네. 이것도 한 삼십 몇 개 되니까 이거 한, 그 제가 해서 그 좋은 곳에 복지단체에 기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 사비 조금 보태갖고 뭘 좀 사갖고 와서 기부를 조금 해볼 생각입니다. 지금까지 이제 삼십사 회 정도 했는데, 제가 전혈이 있어요. 전혈. 전혈을 이 회를 하고, 그리고 혈장, 혈장, 그것은 삼십일 회 있습니다. 그리고 혈소판 혈장, 이거 일 회를 했거든요.
그리고 이거 보면은 헌혈을 뭐냐 그 많이 하면은 일 년에 스물네 번까지 할 수 있거든요. 스물네 번. 그리고 음, 스물네 번 할 수 있어요. 그것은 이제 혈장하고 혈소판만 가능하거든요. 이것도 일 년에 이제 스물네 번 하는데 그 한 번 맞고 그 다음에 이 주 이제 이 주 이제 쉬고 그 다음에 또 맞을 수가 있습니다. 이 주가 지나야 되지만 그 다음에 이제 맞을 수 있는 거예요. 이것은 혈장하고 혈소판은 일 년에 스물네 번까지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전혈이 있어요. 전혈. 그 혈, 혈장은 뭐냐면 그 보니까 노란색 있잖아요. 피 보니까 노란색 피만 좀 빼더라고요. 네. 그걸 이제 혈장이라고 하거든요. 네. 그리고 전혈. 전혈은 그 피를 그냥 통째로 다 빼는 거예요. 네. 그것은 일 년에 다섯 번만 가능하답니다. 그리고 주기는 어, 팔 주가 좀 지나야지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이제 그 피를 뽑을 수가 있다고 하네요. 네. 그리고 제가 이제 이거 피를 이제 이걸 하면서 한 번은 이제 주사 바늘이 어떻게 잘못 들어갔는가 어떻게 했는가 여기 부분이 이제 붓더라고요. 그래갖고 이 부분이 막 피멍난 것처럼 한번 고생했던 적이 있습니다. 이게 빨개져갖고 이게 막 보라색들도 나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일주일 지나니까 그게 이제 조금씩 나아지더라고요. 그러니까 거기서도 왜 그냐, 뭐냐, 그, 거기서도 그 가끔씩 일어나는 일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냥. 그래서 그 뭐 약 같은 거 줬는데 그거 이제 바르고 한 일주일 좀 넘- 넘으니까 상태는 호전되더라고요. 그리고 난 다음에도 계속 이제 헌혈을 했죠. 네. 어, 헌혈 하니까 뭐, 뭐, 몸이 뭐 약해지고 뭐 그런 것은 그렇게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느꼈을 때, 헌혈했을 때. 근데 그 헌혈하고 난 다음에 이제 하루 이틀에 이제 여기 이제 그 좀 힘쓰는 건 좀 자제를 해야 되겠죠. 이제 그 주사바늘을 이렇게 꽂고 있어서. 네. 그리고 뭐냐 그 전혈 있죠? 전혈. 아까 지금 말했던 거 전혈. 전혈은 지금 뭐냐 이거 하는데 시간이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걸리거든요. 보통 피 뽑고 뭐 좀 쉬고 하는데 이십, 삼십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. 그리고 혈장하고 혈소판은 이거 뽑는데 좀 시간도 걸리고 또 쉬고 하는데 한 시간 전후로 걸립니다. 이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지금 이걸 너무 이거 뭐 하나 했다는 게 좀 기분이 좋더라고요. 이게 이것도 좋은 일을 하나 했다는 게 좀 뿌듯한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이거 해갖고 조만간에 그 뭐냐 해서 햄버거 이거 사고 뭐냐 그 복지단체 같은데 찾아가서 한번 그 기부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그거 영상도 한번 찍어서 한번 올릴게요. 아, 아, 하여튼간 했습니다. <laughs> 아이고. 아, 또 뭐 좋은 일 할 수 있는 그런 또, 어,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좀 노력하겠습니다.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. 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기부 영상 또 올릴게요, 한번. 네. 감사합니다. 좋다, 좋아, 너무 좋다. 네, gugdae TV.